오늘은 가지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가지찜을 하기 위해서는 가지를 제가 이렇게 미리 좀 쫙 잘라서 반 자른 거를 나중에 찌면 이 가지가 살짝 뒤로 펴지게 이렇게 넣어서 자, 가지를 한번 쪄 보겠습니다. 가지를 찐 사이에 양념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양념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양념장을 만들 때, 자, 우리들이 꼭 필요한 거 대파. 주로 대파는 이렇게 뿌리 쪽을 많이 쓰죠. 오늘은 여기 청양고추를 썼어요. 가지가 밋밋하니까 청양고추 칼칼한데, 이 청양고추는 제가 지금 여기서 두 개를 넣으면 한 20g 돼요. 이게 마늘이 주로 냉동실에 보관을 해요. 냉동실에 보관을 했다가 이렇게 눌러 쓰면 눌러지기도 좋고 일하기도 좋습니다. 썰어 놓은 야채에 진간장입니다. 진간장. 요거는 케첩이에요. 가지에 상큼한 맛을 좀 내니까 고춧가루. 요즘 조미료 대신에 굴소스 많이 쓰죠. 자, 굴소스. 간을 조금 더 해주기 위해서 굴소스를 준비했습니다. 굴소스가 많이 짜니까 굴소스 많이 쓰시면 안 돼요. 자, 여기에 지금 부드러운 맛을 내기 위해서 제가 언젠가도 이 마요네즈를 얘기를 했는데, 마요네즈를 조금 하고 여기에 깨도 좀 넣고, 자, 선에다가 올리는 양념장이니까 국물이 너무 많으면 안 되겠죠. 자, 요렇게 해놓고도 조금 시간이 지나면 국물이 살짝 나옵니다. 참기름, 항시 참기름은 제가 나중에 넣자 그러죠. 서로 양념들이 어우러지게 먼저 잘 섞어 놓고, 자, 선에다가 한번 올려서 마무리 해 보겠습니다. 여기를 누르면서 꼭꼭꼭꼭꼭 눌러주면 사이사이에 양념이 조금 배겨요. 이렇게 해서 1분 정도만 쪄서 깨 뿌리고 마무리 하겠습니다.